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황교안 일기 십이월 이십사일입니다. 뭐 성탄 전야입니다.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정선거 대응팀이 모였습니다. 방금 끝났습니다. 열정이 대단하신데 정말 부정선거 있어서는 안 되겠죠. 그 대안까지를 논의해 왔습니다. 오늘 그 자리에 함께 했던 우리 김형철 장군께서 함께 하시는데 김형철 장군님과 한번 대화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감사합니다, 대표님.
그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닙니다.
그동안의 소회를 우리 국민들에게 한번 말씀을 해주시죠.
예.
부정선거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사실 민주주의의 근간은 선거로부터 시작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그 선거는 정말 공정한 가운데 유권자들의 모든 뜻이 하나로 결집되는 축제가 되어야 되는데, 참 불행하게도 지금 대한민국이 선거가 지금 부정의 의혹에 휩싸여 있습니다. 그리고 다가오는 삼 구 대선 정말 중요한 선거인데 그거에 대한 우려들이 많죠. 거기에 중심에 우리 대표님이 계셔서 또 마음 든든하면서도 더 많은 국민들이 또 더 많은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참여하셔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부정선거 관련된 책자도 내시지 않았습니까?
예, 예.
그것도 좀 간단히 소개를 해주시죠.
<laughs> 예. 아, 이 책자인데요. 어, 이거 정말 어떻게 하면 국민들한테 부정선거의 실체를 알릴까 하고 이제 그동안 모은 자료를 가급적 쉽게 썼습니다. 그래서 널리 알리려고. 어, 그런데 제가 사실 부정선거에 확신을 갖게 된 것이 바로 이 투표지에 있는 이 큐알코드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거 여기 쓰면 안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것을 고집, 고집스럽게 쓰는 선관위가 정말 의심스럽습니다. 그래서, 어, 사실 선관위랑 불러서 오픈된 장소에서 공개 토론회도 좀 하고 싶고요. 어, 선거법에 대해서, 지키지 않는 선거법에 대해서. 그러려면 국민 여러분의 참여를 해주셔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원래 법에는 투표용지에 쓸 수 있는 게 바코드로 돼 있죠.
예, 그렇습니다.
네, 바코드와 큐알코드는 전혀 다른 것이죠.
그런데 바코드는, 어, 일 차원이고 큐알코드는 이 차원이다 하면서 쓰고 있는 건데요. 거기에 대해서 뭐 말씀드리려면 뭐 한 시간도 두 시간도 할 수 있는데 간략히 말씀드리면 일 차원, 이 차원은 맞지만 큐알코드에는 암호화를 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위험한 거죠. 그러니까 암호화된 이런 도구를 쓰는 것은 투표에서는 안 되죠.
음,
그것이 가장 문제라는 겁니다.
음, 뭐, 저, 군에서 안보 문제, 보안 문제에 대해서 뭐 많이 훈련하신 분이 말씀이니까 아마 정확하게 생각합니다.
예.
그 외에도 지금 사 일오 부정선거의 가장 핵심적인 문제라고 한다면 어떤 것들을 말할 수 있을까요?
예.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어, 큐알코드 문제가 있고요. 그다음에 사전투표가 굉장히 문제가 있는데 사전투표하신 다음에 그 투표함이 오 일 동안 보관되는데 아무도 거, 그때 무슨 일이 일어난지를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들을 공론화해서, 어, 여야 그리고 선관위까지 참여해서 어떤 협의체를 구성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예, 예.
정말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이번에 다섯 번 재검표가 일어나지 않았습니까?
예, 예.
제가 가보니까 유권자가 한 투표 용지로 볼 수 없는, 도저히 볼 수 없는, 예를 들면 뭐 일장기 투표지라는 것도 있지 않습니까?
예, 예.
한 번도 접어놓은 적이 없는 빳빳한 투표지, 무슨 화살표, 빨간색 화살표, 뭐 별별 게 다 나왔어요. 뭐 이런 것들을 과연 이게 과연 우리 유권자들이 투표했다고 볼 수 있느냐? 재검표해 보니까 나왔는데 그럼 이게 어떻게 된 것이냐? 누군가 중간에 갈아치기 했다. 이렇게밖에 안 되는 거죠. 그 범위를 잡아라. 그게 이제 제가 계속 얘기하는 것인데, 김 장관님께서도 이 점에 관해서 많이 노력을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우리 국민들에게 크리스마스 인사를 한번 좀 하시죠.
예. 사실 크리스마스를 맞이해서 국민 여러분께 정말 즐거운 소식을 말씀드려야 되는데, 에, 저도 이제 유월 이십팔일, 어, 인천 연수구을 재검표 현장에 참관을 했기 때문에 그 부정의 숱한 증거들을 봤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 책을 쓰는데도 그렇게 어려움 없이, 예, 한, 한 달 이내에 이 책을 썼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내년 크리스마스는 정말, 에, 성스러운 가운데, 에, 은혜로운 가운데 맞-, 맞이하려면 삼 구 대선을 아주 공정하게 치러서, 어, 정권 교체도 이루고 또 우리가 소망하는 그런 나라가, 아, 이제 다가올 수 있도록, 어, 다 같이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지금 뭐 우리가 사일오 부정선거를 얘기하는 것은 과거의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죠.
그렇습니다.
이제 내년 삼월 구일 대선에서 부정선거로 우리가 아, 지는 이런 일은 있을 수 없다. 국민들의 표가 왜곡되는 것은 있을 수 없다. 이래서 이걸 바로잡기 위한 출발점으로 사일오 부정선거를 제대로 밝혀야 된다 하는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결국 이제 우리 선거의 공정, 선거의 공정이 지켜지는 자유민주주의의 기본 틀이 지켜지는 그런 나라가 되어야 할 것 같습니다.
예.
앞으로도 많이 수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대표님. 예.
여러분 이제 에, 어, 성탄 이브에 밤이 깊어져 가고 있습니다. 어렵고 힘든 일 속에서도 어, 잠시라도 어, 좀 평안과 기쁨을 누리는 성탄 이브가 되기를 바랍니다. 내일 성탄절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